안녕하세요, 더기어 민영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한성에서 출시된 울트라북이에요. 한성 올데이롱 TFX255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아무래도 이름에서부터 느껴지는 이 올데이롱, 하루 종일 길게 쓸 수 있다라는 이 대용량 배터리를 들 수가 있는데요. 91Wh, 7700mAh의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또 1.4kg의 무게와 200g밖에 되지 않은 어댑터로 조금 더 휴대성을 강화했다, 조금 더 가지고 다니기 편해졌다라는 것을 이 제품의 장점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외관은 알루미늄으로 마감했습니다. 별도의 패턴이나 다이아몬드 커팅 같은 그런 고도의 마감 기술은 아니지만요, 도장 품질이나 마감은 깔끔한 편이에요. 또 이렇게 잘 눌리거나 휘지도 않기 때문에 내구성도 괜찮은 편이고요. 색상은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블랙 그리고 실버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가 됐습니다. 제품 주요 사양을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CPU는 8세대 인텔 코어 i5를 탑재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엔비디아 지포스 MX250, 램은 DDR4 8GB 싱글 채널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장 공간은 NVMe SSD 500GB를 적용했습니다. 제품 가격은 가이드 모델 기준 약 94만 원이에요. 디스플레이는 15.4인치 FHD 광시야각 패널을 적용했고 최대 300니트의 밝기와 sRGB 100%를 충족하기 때문에 색감이나 밝기는 평균적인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4.4mm 두께의 ultra slim bezel을 적용해서 몰입감도 좀 더 높였습니다. 키보드는 꽤 만족스러웠는데요. 얇은 노트북인 만큼 키감이 깊지는 않았지만 키 간격이 굉장히 넓고 반응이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사용하면서 이 점도 편리했던 것 중에 하나예요. 물론 LED 백라이트도 적용이 됐고요. 트랙패드는 멀티터치, 윈도우 제스처 컨트롤을 지원해요. 크기도 적당하고 이 정도면 마감도 꽤 깔끔하죠. 입출력 포트도 부족함 없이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왼편에는 켄싱턴 lock, 기가비트 이더넷, USB 2.0, USB 3.0, 헤드폰, 이어폰, 마이크 통합 단자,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오른편에는 전원 포트, full size HDMI 1.4 포트, USB 3.0 포트, USB 3.1 Type-C 포트가 자리하고 있어요. 네, 아쉽게도 이 Type-C 포트를 통한 PD 충전이나 디스플레이 연결은 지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스피커는 하단에 스테레오 타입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울트라북 스피커 수준이긴 한데요. 저는 좀 개인적으로 이런 빵빵한 출력을 좀 좋아해요. 그래서인지 약간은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하지만 이거는 개인차니까 우선 패스하도록 할게요.
올데이롱 TFX는 울트라북임에도 불구하고 외장형 그래픽카드가 들어갔다는 점이 반가워요. 엔비디아 지포스 MX250이 탑재가 됐는데요. 게임을 돌려봤을 때 리그 오브 레전드 같은 경우에는 FHD 해상도 높은 옵션 기준으로 80프레임 이상 안정적으로 구동이 가능했고요. 고사양 게임이라고 볼 수 있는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FHD 해상도 기준 최하 옵션을 기준으로 평균 50프레임을 유지해줬습니다. 게이밍 노트북만큼 쾌적한 환경은 아니지만 가볍게 한두 판 하기에는 부담이 없을 것 같네요. cooling 시스템은 dual heat pipe와 싱글 cooling fan을 적용했는데 아무래도 packaging 자체가 저전력 부품들인 만큼 throttling에 의한 성능 저하는 체감하기 어려웠어요. 그 외에도 전용 컨트롤 센터 앱을 통해서 디스플레이 색감 설정이나 팬 속도 설정, 시스템 성능 설정 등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한성 TFX255는 얇고 가벼운 무게, 그리고 평균 이상의 시스템 퍼포먼스, 오래가는 배터리를 갖춘 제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가성비 좋은 울트라북을 찾는 분들께는 추천해드릴 만한 제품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응원의 말, 궁금한 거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